그럴까? 한번 볼까? 어디, 어디?
오른쪽. 왼쪽, 왼쪽.
아, 이쪽?
어.
아니?
아닌데? 그럼 왜 빨가냐?
왠지 알아?
아수라.
아니. 왠지 알아?
아수라.
나 방금 전에, 나 여기 오기 전에 김밥을 만들었거든?
파다가. 응.
근데 가다가 그 매콤 있잖아. 그거를 맛보려다가 코에 묻었어. 근데 뭔?
아, 나 순간 네가 코 파다가 아, 피가 해가지고 마른 건 줄 알았잖아. 아, 피가 피.
모자이크.
아, 피가.
모자이크가 안 될 수도 있어.
그 피가. 야, 나부터 두 장, 세 장씩 뽑아 일단 처음에.
1, 2.
아, 순서대로?
아, 야, 일단 목숨부터 받아. 니 세목.
오케이.
니 세목이야.
하나, 둘, 셋. 에?
목숨대로 받는 게 아니라
아, 요거.
니 일단 세목이고 닌 네 목이다.
<gasps> 야, 이
왜? 뭐 나왔는지 밝혀도 되는데?
<laughs> 사정거리 미쳤다, 이거.
네 개. 뭐? 스코필드 나왔어? 스코필드 아니야? 그러면은 카빈인가?
사정거리 미쳤다, 씨.
사정거리 있는 거는 여기다 다는 거야.
3이라고 적혀져 있던데.
응.
3이라고 적혀져 있으면 리볼버인가? 리볼버일걸?
응?
야, 리볼버 있냐? 리볼버? 아니, 3이라고 적혀져 있지. 하나. 그치?
어.
그럼 여기다 달아, 그거는. 달 수 있어.
이렇게?
아니, 보여줘야지, 멍청아.
아, 오케이. 레밍턴인데.
레밍턴이 리볼버야. 이게 리볼버야.
아, 그래? 그럼 이건 어떻게 해, 두 개는?
응. 그거 두 개는 네가 쓰든지 말든지, 뭐 볶든지 지든지 살든지 해. 나 다섯 목이다.
나 이거 이렇게 하는데?
부럽지? 아니, 네 세 목이야.
아.
네 이거 세 목이잖아. 난 한 칸 먹잖아.
이거 너는 왜 이렇게 많아?
그리고 네 칸.
아.
나부터 할게.
야, 나는 왜 네 개냐?
너 이거 네 개. 보안관이 아니잖아, 너.
1, 2, 3.
그렇군요.
야, 뭐 대신 이거 난 5장까지밖에 못 가져가. 네 3장까지밖에 못 가져가.
이거 써도 돼?
그거 쓰면 맥주 하니까 한 칸 늘어나.
매칭. 아, 오케이.
근데 난 여기서 지금 내 차례야. 안 돼, 니 못 써.
아, 그래. 아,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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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거야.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역마차 쓸게. 2장 더 가져가지롱. 아, 맞아. 처음에 2장 가져가야 돼. 그럼 나 6장이네.
아, 처음에?
야, 이거 쓸래? 다이너마이트.
뭐야?
뭔지 알아?
아, 다 데미지 있는 거야?
걸리면은 세목 아웃이야.
야.
그러니까 니는 한 방에 아웃돼. 왜냐, 뭐냐면 봐봐, 이런 식으로 스페이드가 있잖아.
어.
이게 스페이드가 2부터 9가 나오는 게 있거든.
어.
2부터 9가 있거든. 근데 이게 걸리면 세목이 깎여. 쓸래? 도박인데 그냥. 일단 역마차 나왔고 역마차 쓰고 다시 2장. 아싸, 원체스터 제일 높은 거.
야, 이거 뭐.
이거 버리고. 아, 또 뭐 버리지? 이거 버려야겠다. 이거 버려. 야, 다이너마이트 쓴다.
야, 원래.
다이너마이트! 너 하나 뽑아. 하나 뽑아, 위에서. 내가 뽑아줄까?
응?
걸리셨네요.
또 뭐야?
탈락입니다.
응?
세목 아웃.
오케이.
끝.
자, 저는 이제 카메라를 하겠습니다. 너무 좋고. 게이드.
시작하자마자 끝났는데?
게이드.
<laughs> 야, 시작하자마자 자기 턴 오기 전에 끝났다.
빨리 해. 빨리 해.
너 차례야.
빨리 해.
좋아.
자, 찍게.
나 차례야?
아니다, 아직 안 끝났어. 뱅. 빗나강으로 막아야 돼.
뱀.
빗나강으로 막아. 해.
뭘?
두 장 뽑아.
오케이.
뱀.
뭐 나와?
아, 뭐야, 세 장인데?
아, 이거 버려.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아, 맞다. 나 이거 안 했다.
뭐?
카드 더미에서 맨 위에 세 장을 보고 가져갈 두 장을 맨 위에서 고릅니다. 이거 고르면 어떻게 될까? <laughs> 야, 이거 고를까? 야, 이거 다시 도박해볼래? 이거랑 이거. 오케이, 너 해.
아, 에어컨 꺼졌다.
어, 당연하지. 우리만 시원해. 그치?
야, 이거는 두 장을 보고 원하는 한 장.
봐봐. 여기서 딱 두 장을 펼쳐.
응.
하고 원하는 한 장을 더 가져가는 거야.
응. 오케이.
아.
할래? 두 장 펼칠 거야?
어. 응.
아, 근데 니 뽑았.
응?
뽑았죠.
계속 뽑아.
알았어.
<laughs> 계속 뽑아, 계속.
강철이 왜 이리 많아?
강탈은 상대방 거 카드 한 장 뽑았어.
야.